실룩셀룩 움직여요.
너는 누구니?
짠! 나는 요술거울이야. 내가 재미있는 얼굴 체조를 가르쳐 줄게. 따라해요. 싱긋 웃으며 얼굴 근육을 풀어주세요.
<laughs> 싱긋, 이렇게?
자, 나를 따라서 혀를 쭉 내밀어봐. 에.
에, 이렇게 말이지?
혀에 힘을 빼서 가능한 길게 내밀어요.
<laughs> 에,
물을 입에 머금고 해봐. 조심해서 해. 물을 뱉으면 안 돼. 우.
우,
입에 물을 머금고 입술을 다문 후 물을 왼쪽과 오른쪽으로 이동시키세요.
<laughs> 우.
누가 더 크게 벌리는지 내기할까? 아.
아, 이게 제일 쉽다.
아 하고 입을 크게 벌리세요.
<laughs> 아,
이렇게 우. 입 모양을 작게 해야 해.
우,
우 하고 입술을 작게 모아 앞으로 쭉 빼서 높게 만드세요.
<laughs> 우.